이공이일 광교고 이 학기 기말고사 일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가부터 다 대륙에서의, 자, 다른 대륙이네요. 지층과 산출되는 화석 A부터 E를 나타낸 것이고, 표는 표준화석에 대한 설명이다. 자, 일단 설명부터 좀 볼까요? 표준화석이 됐죠? 정의가 일정한 기간만 번성했다가 멸종해야 되고요. 됐죠? 즉 생존기간이 짧고요. 면적이 넓어야 돼, 면적이. 그럼 일단 면적 한번 볼까요? 면적 보면요. 즉 각각의 대륙들에 다 있어야, 그죠? 표준화석의 어, 조건이 되는 거야. 됐죠? 그 다음에 위아래로 봤을 때 여기저기 있으면 안 되고 특정한 층에만 좀 있어야죠. 됐죠? 그래야지 시기는 짧고, 그죠? 면적은 넓게 되는 거죠. 그렇게 확인. 자, 문제에서 지금 표준화석 구하라 그런 거죠. 그죠? 표준화석. 표준화석의 조건으로 봐서 해당하는 거. 갑니다. 일단 A부터 봅시다. 자, A는요. A가 세 군데 다 있긴 하네. 자, 근데 A가 여기 아래도 있고요. 여기 위에도 있고, 즉 색칠한 것도 있고 안 한 것도 있고, 색칠 안 한 것도 있고, 여기 뭐 한 것도 있고 안 한 것도 있고, 그죠? 너무 좀, 그죠? 기간이 좀 길죠, 그죠? A는 탈락인 거야. 됐죠? 자, B 볼게요. B. 자, B. 세 개 대륙에 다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 색칠한, 여기 색칠한, 어, 그죠? 어, 특정한 층에만 딱 있다, 그죠? 어, B 되겠다. 되겠죠? 자, C. 자, C. 여러 대륙에 다 있긴 한데, 자, 볼게요. C. 여기 아래 위에 있고요. 여기 아래에 있네. 그죠? 여기 위에 있네. 색칠한 거에도 있고, 안 한 거에도 있고, 그죠? 됐죠? 됐지? 어, 그러면 안 되는 거지, 그지? 어, 특정한 층에만 있어야 되니까. 마지막 D. 셋 다 있습니다. 됐죠? 근데 D, 여기, 여기 있고, 여기, 여기 있고, 여기 있네. 즉, 색칠한 거에도 있고, 색칠 안 된 거에도 있고, 그죠? 아래 위에도 있고, 그죠? 안 되는 거지. 마지막 E. 자, E는 볼 필요가 없어요. 자, E는요, E 없죠? E 하나 있죠? E 없죠? 그죠? 즉, 표준화석 되려면 여러 대륙의 면적이 넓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잖아요, 애초에. 탈락. 됐죠? 괜찮을까요? 정답은 뭐, B만. 되겠죠? 이공이일 광교고 이 학기 기말고사 일 번 문제의 정답은 이 번에 B가 맞습니다.